어, 근데 짜장면 안 왔는데 탕수육은 왔네요.
그럼 먹으면 되는데?
히, 먹겠습니다. 탕수육 땅!
이건 찍어 먹은 거야?
깡조!
아니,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깡조!
먹어봐. 무슨 맛인가? 찍어 먹어봐. 여기 이게 약간 피가 틀리다. 약간 그지? 피가 탕수육 피가. 저번에 내가 열받았잖아. 만 구천 원짜리 시켰던 그 탕수육 집에 시켜 먹었는데 완전 딱딱한 게 와가지고 내가 응?
뭐야?
절대 시켜 먹으면 안 돼.
이거 뭔, 뭔 소스지?
응?
맛있어?
그냥 먹는 거야?
시키는 음식은 음식이 아니야. 네.
드디어 짜장면이 왔습니다.
한번 잘라야겠지?
난 짜장면 먼저 먹고 싶다.
알았어.
탕수육도 여기에 그 전에
아니, 그건 먹고 이거 커, 이거 따줄게. 그냥 먹어.
음,
야, 니가 먹던 걸 왜?
나 먹던 거 아니야. 입 안 댔어 하나도.
소스가 좀 찍어. 그지? 소스가 좀 찍지?
응, 잠깐만. 이 양파도 먹어.
에?
그렇게 먹어야지. 야채도 같이 먹어야지. 면만 먹어.
야, 먹어.
그만 줘. 응.
야, 둘이, 둘이 먹어도 남는다, 야.
맛있대요.
남겠다, 둘이 먹어.
응, 잠깐만요.
요거밖에 안 팔려서. 이거, 야, 이거 또 끊어야 되나? 많이 갖고 와. 많이.
음, 맛있네요, 이거.
끊어줘?
음.
먹어.
그만 좀 주라.
짜장면 짬뽕이 맛있다.
거긴 간짜장 맛이야. 짜장면.
잘 안 펴져가지고, 이게? 더 먹어. 더 안 먹을래?
음!
네. 먹는 거 찍는 거냐?
음.
응. 휴지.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아. 휴지 두 장 좀 더 좀.
오늘 그 신부님이 마지막이라고 자기 그 저기 응? 성도에 대해서 큰맘 먹고 얘기하는 거잖아. 자기 그런 거 밝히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 응? 그렇지 않아?
응. 몰라.
그럴 것 같아. 근데 큰맘 먹고 얘기하신 거죠. 음, 마음고생이 심했겠다 그랬고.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옷에 튀겨.
집에 가서 닦아.
그러니까. 밝히, 밝히기 싫은 내용도 있겠지. 그런 것들은.
음, 음. 쉽겠지. 자기 가고 그렇게 하는 거 나쁘게, 나쁘게 했다는 거는.
응, 안 되네요.
흑역사를
음. 얘기하고 싶겠어?
아, 배불러, 갑자기.
응.
얘기하고 싶었,
야, 이거.
용기, 용기 있게, 용기 있게 하신 거죠.
얘기하고 싶었나 보지 뭐.
응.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런 얘기 했어요.
아니, 오늘도 그럼 방송하시나? 청소년 반도?
그래서,
먹어.
아, 배불러.
벌써? 그럼 이거 사 먹어.
먹을 거야.
오늘 성소주일이잖아.
응?
오늘 성서주일이라고. 그래서 이게 얘기해 주신 거야.
이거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지? 응, 응. 이거.
야,
화장실 갔다 와야 되나?
응?
또 갔다 와야 돼?
느낌은 아니야.
나와.
먹어?
내 느낌은 아닌 거야.
먹어.
그래서 신부님 봤을 때 뭐가 베일에 쌓인 사람처럼, 응? 어두워 보였거든? 그게 뭐가 있어, 진짜.
아, 아, 들이말 뻔했네요.
또 먹어.
그만 먹고 싶으면 그만 먹어요. 아빠 그냥 형아 배, 배불른가 보지.
응.
억지로 먹이지 마.
먹이지 마. <laughs>
이거는 겨울왕국?
아니?
아빠도 입사 처음 했을 때 막 내가 여기를 왜 들어왔나 그런 고민 하더라고 항상 나는.
아니, 아빠도 그랬어.
응?
아빠도 그랬어. 아빠는 결혼하고 나서도 그랬어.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 여기 오래 있을 때가 아니야. 이랬었어. 응? 비전이 없다고. 맨날 똑같은 일 반복한다고. 비전이 없다고. 나한테 맨날 그래.
음, 맛있다.
지금까지 다니잖아. <laughs> 근데, 응?
부서가 바뀐 거 아니야, 아빠?
응?
<laughs> 똑같, 난 똑같지.
부서가 바뀐 거야?
바뀌 바뀌었지.
하는 일이,
십 개월
아, 맛있다.
하는 일이 바뀌었지.
배불러.
하는, 하는 일이 바뀌었지.
또 만나요. 잠깐만 멈출게요.
하는 일이 똑같지.
탕수육 먹을 때까지 잠깐 멈출게요.
너 회사
뭘, 난 모르,
그냥 찍을게요.
응?
음, 아, 배불러 죽겠다.
뭔지 모르겠다고?
거기서 이런 단순하지만 돈을 버는 가는 거야, 돈을.
엄마, 배불러요, 나.
응?
아빠, 형, 엄마.
돈 벌면서 그 돈으로 공부를 해. 응?
아빠, 형, 엄마. 나 배불러.
너한테 써. 응?
오, 으, 죄송합니다.
돈 모을 생각하지 말고 그 돈 돈으로 운동하고 공부하고 그런 데 쓰라고.
이 배불러요. 아, 안녕. 삼 편에 만나요.